안녕하십니까. 부부 캠퍼스 TV의 김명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부동산 경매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부동산 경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40대, 30대까지도 부동산 경매에 관심을 갖고 또 심지어 직접 경매 낙찰에 뛰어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부동산 경매에 관심들이 증가되고 있을까 하는 의문을 갖게 되는데 왜 얘기했습니까? 과거에 지금부터 한 60대 이상 되는 분들은 그분들 중에는 부동산 경매하면 편견 아닌 편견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심정적으로 남의 경매로 나온 부동산, 특히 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게 억울한 사람의 물건을 내가 싸게 낙찰을 받아서 소유하게 된다는 데 대해서 심리적으로 부담감을 갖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2000년대 이전에는 이 60대 이상 되는 분들이 경매장에 간다는 얘기를 떳떳하고 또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기를 꺼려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부동산 경매는 많이 활성화되고 또 경매장에 가는 사람들이 그런 부담을 지고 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 경매가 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게 되느냐? 그 중요한 이유가 부동산 경매가 과거에는 내가 좀 싼 집을 얻기 위해서 또 싼 토지를 사기 위해서 경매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 지금도 그런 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이후에는 이런 경우보다는 오히려 부동산 투자의 일환으로 경매에 관심을 보이는 분들이 많아졌죠. 특히 부동산 투자 원리 또는 원론적인 입장에서는 보면 싸게 사야 된다. 다시 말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물건을 사야 된다 하는 것이 중요한 하나의 원리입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경매는 한번 유찰이 될 때 서울 지역에서는 20%, 또 서울 아닌 지역에서는 30% 내지 20%가 저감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가격이 낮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컨대 두 번이 유찰이 되면 서울에서는 64%가 되는 것이고 또 30%씩 유찰되는 경우에는 49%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반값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은 투자의 원리에서 보면 대단히 매력적인 물건인 것은 분명합니다. 물론 싼 게 비지떡이라고 싸다고 무조건 좋은 물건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장 우리가 형식적으로 또 표면적으로는 싸게 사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많은 사람들은 부동산 경매를 투자의 하나로 보기 때문에 경매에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하지만 통계 내용을 보면 부동산 경매로 나온 다양한 물건 중에 주로 관심을 많이 갖는 것은 주택이고 그 중에서도 아파트가 주류를 이룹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의 경우에는 대개 감정가 내지는 시세의 약 한 90%에 육박하게 낙찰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한 번 유찰이 되고 두 번까지 유찰이 되었더라도 최종 낙찰가는 거의 85% 이상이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여기에 비용까지 덧붙여진다면 사실상 급매로 사는 거나 큰 차이가 없어지고 때로는 오히려 급매로 살 때보다 더 비싸게 낙찰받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부동산 경매의 그 매력이 상당히 감소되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물건이 그런 것이 아니고 또 그 낙찰받는 시기나 또는 금액이나 또 대상 물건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러한 가운데서도 부동산 경매에도 투자에 있어서 하나의 길이 되는 것만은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또 부동산 경매의 매력 중에 하나는 조금 전에 보셨듯이 다양한 물건, 예컨대 토지, 주택, 공장, 또 호텔, 또 체육센터, 또 뭐 원룸, 오피스텔, 또 다양하게 우리는 그 물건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두 번째는 앞서 살펴드렸듯이 값이 저렴하다.
또 세 번째는 지렛대의 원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보통의 경우에는 우리가 아파트 구입에 필요한 대출 자금이 한 60% 정도 감정가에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매 낙찰 잔금 대출인 경우에는 제2, 제3금융권을 통해서 많이 조달되기 때문에 낙찰가율의 80%까지 대출이 되고, 심지어 아주 자주 또 단골식으로 거래할 때는 90%까지도 가능해집니다. 자, 이런 경우라면 저금액으로, 다시 말해서 소액 투자도 가능한 매력이 있는 것이죠. 어쨌거나 또 우리가 직접 부동산을 매수할 때는 물론 중간에서 공인중개사를 통하는 경우에는 많은 부분이 걸러지고 확인되지만, 어쨌거나 개인이 권리를 분석하고 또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법률적인 부분들을 확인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부동산 경매인 경우는 법원의 집행관을 통해서 또 감정평가사를 통해서 이런 객관적인 권리 분석이나 또 권리 확인이나 또 물건 가치의 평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당한 신뢰를 가지고 그 물건에 대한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매력 때문에 부동산 경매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선호도가 높아지고 또 거래되는 물량이나 또 부동산 경매 거래 금액이나 이런 것들이 높아져가는 추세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동산 경매 투자 목적으로 또는 직접 본인이 매입하는 목적으로 경매 시장에 노크를 한다는 것은 큰 매력이 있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부동산 경매에서 우리가 다소 좀 유의해야 될 사항들은 어떤 것이냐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동산 경매를 우리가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또 상식선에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내가 어떤 물건을, 부동산을 매입하고자 한다, 사려고 하는 경우에 무엇이 중요한 것이냐, 그건 특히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그 부동산에 대한 권리, 특히 가장 중요한 소유권이 정확하게 나에게 넘어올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는 권리 분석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권리 분석이란 다름이 아니라 소유권에 대한 장애 요인들이 어떤 것이 있는가 하는 것을 잘 분석해서 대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소유권이 확실하게 나에게 넘어오는 것이냐 하는 것이 권리 분석의 문제이고, 또 하나는 물권 분석입니다. 물권 분석이라는 것은 그 낙찰 받고자 하는 대상인 물건이 좋은 위치에 또 여러 가지 주변 환경적인 것, 또 그 물건이 접근성이라든지 또 그 물건에 나타난 여러 가지 여건들이 또 조건들이 잘 갖춰져 있는 것인가. 예를 들어서 상가인 경우에는 상권 분석을 포함해서 그 물건의 위치와 가치가 정확하게 평가되는 문제, 이 두 가지가 큰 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한 축은 권리 분석이요, 또 하나는 물권 분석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가 부동산 경매의 양 기준이 되는 것이죠. 어쨌거나 이 권리 분석과 물권 분석 이 두 가지를 유념하면서 부동산 경매에 대한 투자와 학습이 이루어진다면 성공적인 경매 투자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권리 분석과 물권 분석의 내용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하는 것을 차근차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